시작하자마자 나오래.
아니야, 나 사 번이야. 너 오 번이야? 사 번 여기야. 아, 여기 삼 번이야? 아, 또 붙어있네. 네. 인사, 단체 인사 먼저 드릴게요.
아, 아, 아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
Let's get crazy! 안녕하세요, 위키미키입니다.
자, 오늘 한번 또 빠르게 시작해볼까요?
네! 여러분, 제가 오늘 어, 약간 거의 반 확신했어요. 감기인 것 같아요. 목 감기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감기 조심하시고, 네, 건강하세요, 여러분. 아프지 마세요. 네? 굉장히
근데 지금 사진 괜찮나요, 조명?
바로 그냥
안 괜찮아요? 뒤로 갈까요? 뒤로?
되게 공간이
조명이 없는데?
조명을 아까처럼 켜고 저희가 뒤로 가면? 그러면 혹시 그렇게 해주실 수 있나요? 지금 조명이 좀 줄어들었는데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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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요.
아, 오늘 나네. 나야, 나.
우리 여기 온 적 있어요? 없죠? 그렇죠? 처음 와보는 것 같아요. 너무 뜨거워, 그리고.
뭐야? 햇빛, 햇빛이네, 거의. 어디로?
지금 리나 위치 좋아요. 지금 리나 위치. 근데 너무 멀어지는데? 어? 거리를 거리를 포기하고 조명을 얻는 거야. 그렇지. 거리는 멀은 게 나아 차라리.
우리 읽는 거 아니야? <laughs> 조명 엄청
야, 아이에스오 팔백 나와.
이게 그거 있잖아요. 그 트럭에서 파는 그 돼지
아이에스오 팔백 나와.
와.
통, 통돼지.
구이 되겠는데, 구이?
구이.
근데 애들 너무 뜨거운 것 같은데?
그래, 사진을 위해서라면.
아니야, 좀, 아니야, 좀 낮춰달라고 했어요.
구이가 되어보자.
선크림 발랐어요? 멤버들? 야, 선크림 발라야 돼. 아니야, 샵에서 다 발라주는데, 원래. 마지막에 바르는 게 선크림.
선풍기를 켜고 시작합니다.
됐다. 좀 낮춰주신 것 같은데?
네, 여기 자체가 좀 뜨거운 조명인 것 같아요. 여기가 분당이잖아요.
네, 지금 괜찮아요?
괜찮아요?
네, 그럼 그냥 이렇게.
이렇게 할게요. 여기가 분당이잖아요. 제가 원래 분당 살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면서 키링들한테 추천해주려고 맛집 제가 다녔던 데 있잖아요.
오.
찾아왔어요. 잘했죠?
야, 구리에서 팬싸 안 하냐? 구리 팬싸 안 하냐? 거기
왜 동탄은 안 해요, 그러면?
그러니까 다 하자.
어, 우리 <laughs> 각자의 집에 있는 곳에서 어, 괜찮다.
멤버들 고향 팬싸.
대신 키링들이 힘들 거야.
어.
강원도.
키링이 도현이 강원도 가야 돼. 강원도에는 이제 우리 팬분들이 많이 없으니까 우리 지금 이 백 명이 와주셔야 돼요.
네.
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
어디든 갈 거야.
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맛집은요. 일단 정자역 근처에, 여기는 근데 그 지도에 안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숨겨진 맛집이에요. 여기는 아이파크 아파트? 아이파크 아파트라고 정자의 아이파크 아파트 일 층에 파머스 버거라고 있어요. 수제버거인데 진짜 맛있어요.
내가 아, 아.
파머스 버거. 파머스 버거. 첫 번째 맛집.
파머스예요, 파머스.
그리고 두 번째 맛집은 간장게장 집인데 그 어디지? 헉, 어디였더라? 서현, 서현 옆에 율, 율동공원. 율동공원 그쪽에 거기에
그럼 이따 스테이가 끝나고 트윗으로 올려줘요.
아 그래요.
네.
안집이라고 간장게장 맛집이 있어요. 어, 안집이라고. 어, 안집.
근데 거기는 간장게장이 그냥 보통 간장게장 그, 그 간장이랑 달라요. 엄청 네, 굉장히 깊은 맛이 있습니다.
밥 먹고 온 사람! 아, 별로 없네요.
이따, 이따 끝나면 저녁 시간이니까 거기 가요. 그러고, 그러고 또 있어요. 제가 학생 때 그 분식집 있잖아요. 학교 옆에 있는 분식집. 제, 저의 분식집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매동에 살았는데 이매동에 있는 성지 분식이라고 있어요. 근데 떡볶이가 천 원이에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양도 많이 주시고 엄청 친절하시고 그래요. 거기 꼭 가보세요. 언젠가는. <laughs> 네? 지금도 천 원이지 않을까요? 떡볶이집. 학교 끝나고 맨날 가는 그런 떡볶이집 있잖아요. 가자. 그래. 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어. 그게 약간 진짜 달달한 떡볶이집이에요, 거기는. 소스가 되게 달달해요. 근데 맛있어요. 그쵸? 어, 밀떡인 것 같아요. 밀떡. 그러고 또 빵 맛집이 있어요. <laughs> 아, 내가 엄청 준비해왔다고요, 키링들. 그러고 그 이매촌, 이매촌에 르방이라고 그런 르방, 르방, 르방이라는 빵집이 있어요. 거기 진짜 맛있어요, 거기도. 제가 어, 학교 끝나고 학교가 일찍 끝나고 야자가 없을 때 엄마랑 꼭 같이 가던 빵집입니다. 나름 다 스토리가 있다고요. 그 수제버거 맛집은 진짜 그 동네 사람만 아는 진짜 숨은 맛집이에요. 그래요. 꼭 가보세요.
喂，你攞翻支水俾我啊！水啊！